면세점에서 재고를 정리하는 고급 남성용 데님 팬츠는 모든 다리형에 잘 어울려요. 입는 순간 키가 오 센티미터나 커 보이고 오 킬로그램이나 날씬해 보이며 열 살이나 젊어 보여요. 그리고 엄청 부드럽고 편안하며 통기성과 흡습성이 좋고 땀을 배출해요. 쓰리디 커팅으로 아시아인 몸매에 잘 어울리고 다리가 들어 올려도 팽팽하지 않아요. 장시간 운전, 일상 여행, 야외 활동 시에 입으면 엄청 편해요. 오늘 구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마지막 이백 장만 남았어요. 면세점에서 재고를 정리하는 고급 남성용 데님 팬츠는 모든 다리형에 잘 어울려요. 입는 순간 키가 오 센티미터나 커 보이고 오 킬로그램이나 날씬해 보이며 열 살이나 젊어 보여요. 그리고 엄청 부드럽고 편안하며 통기성과 흡습성이 좋고 땀을 배출해요. 쓰리디 커팅으로 아시아인 몸매에 잘 어울리고 다리가 들어 올려도 팽팽하지 않아요. 장시간 운전, 일상 여행, 야외 활동 시에 입으면 엄청 편해요. 오늘 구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마지막 이백 장만 남았어요.